해외여행길에서 열무김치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. 당장 사러 갔죠. 아주 적당한 길이의 싱싱한 열무가 있어서 기분이 훨씬 더 좋아졌답니다. 국물 낼 재료로 파프리카, 양파, 배를 준비해 놨어요. 우리 고춧가루가 너무 매워서 파프리카를 좀 넣기로 했죠. 훨씬 더 맛있어지겠죠? 제가 즐겨 쓰는 누룩젓갈인데요. 찹쌀 누룩을 사서 젓갈에 담가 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모든 재료 넣고 갈아서 식혀둔 밀가루 풀에 일반 고춧가루 한 컵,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 한 컵 이렇게 섞어서 하면 국물이 더 곱죠. 열무는 사오십 분 절여서 빠르게 씻어서 건져 놓았고요. 준비된 모든 재료 다 넣어줘요. 양념 버무려 줄 때는 아기 다루듯이 살살 해줘야 돼요. 풋내가 날 수 있으니까요. 국물 좀 추가하고 매실청 조금 넣고 국물이 좀 남았는데요. 이건 걱정할 거 없어요. 또 다른 김치의 탄생이 될 것입니다. 요렇게요. 알배기 배추만 있으면 됩니다. 무 몇 조각 있으면 더 좋고요. 이 김치도 무시할 수 없는 맛입니다. 약간 싱겁네요. 요럴 땐 조선간장이 최고. 소금보다 훨씬 좋아요. 고추장 조금 넣고 계란 후라이해서 석석 비벼 먹었네요. 요독이 다 풀리는 듯한 맛. 너무 맛있습니다. 숙성 맛이 최고일 때 열무냉면, 열무국수, 이 무더위를 확 날려줄 것입니다.